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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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부를 치고 홈페이지가 나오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서 저희가 장관님을 섭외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 제가 관심 많은 거 좋아해서 한복도 입어보고, 네, 제가 그래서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네. 관심 많은 거 좋아해서. 네, 알겠습니다. 저는 사실 고하노라 어떤 행사인지 잘 몰랐거든요.
네.
근데 가서 직접 눈으로 보니까 스케일에 압도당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창경궁까지 소행길 퍼레이드를 참가한 그런 영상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보면서 저희가
네네네. 네.
네, 네.
모르는 부분이 있거든요. 제가 물어 여쭤보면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
저희 이제 안 오셨어요, 오늘 이분이.
아, 어, 이건 보셨는데.
봤다고요?
행사 당일에 같이 오신 거.
아, 네, 행사 당일날 저랑 같이 둘이 왔죠. 어, 다 지켰어요. 다 지켰어요.
촬영하고 있는 중이었어?
네.
어떻게 가는 거지? 아!
네, 저희 오늘 그 여기 촬영하러 올 오민경 단 장인님이 아실 거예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저도 나오네요. 기분 좋습니다, 오늘.
아, 이분, 아, 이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들어갔을 때 이거 하고 있더라고요. 녹수라고 들었거든요.
녹수요.
녹수, 녹수.
어?
녹수 의식을 시작하겠소 이러던데.
아, 독서 의식.
아, <laughs> 네네.
네.
지금 대의사라고 저희가 그 고하노라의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 상소를 임금께 바치러 간다, 이렇게 이제 상소를 입고 출발하게 됩니다.
네.
그 의지를 다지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대의사라는 게.
네, 제가 듣기로는 이분이 뭐 의료에 대해서 얘기하셨거든요.
네네네.
아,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멋있더라고요, 정말.
네, 멋있으세요.
성균관대학교 유교학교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이제 청랑의 행사를 구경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무슨 행사라고요?
아마 고하노라.
고하노라. 뭘 고하죠?
상, 임금님께 상소를.
그럼 마지막으로 임재범의 고해 불러주시고.
어찌합니까? 어떻게 하나요?
어?
해. 아야, 또 뭐, 뭐 하나 봐, 뭐 하나 봐.
조용히 해야 돼요?
뭔가 엄숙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가, 말을 좀 크게 하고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조용히 해야 돼.
여기가 대성전이라고 좀 조용히 한 장소라서 공자님 위패랑 다른 그 유교 성행들의 그런 데를 보관해 놓는 데라, 원래는 저희가 여기 안 열어주세요, 여기를.
아, 오, 아, 진짜요? 아,
그 신삼문이라고 저희 나간 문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네네.
거기를 이제 개방을 안 해주시는데 저희 행사를 위해서 개방을 했습니다.
어,
신들이 다니는 문이라서 안 열어주세요.
주상 전하께 간답니다.
오늘의 주상전환 누구죠?
그 성균관대학교 선배님이시자 현 통일부 장관이신 분입니다.
성함은 모르죠.
네, 성함 모르겠어요.
조명균 통일부 장관님이십니다. <laughs> 네, 제안서
아, 어떻게 컨택을 해요, 그럼?
네, 그냥 네, 이분이 했어요.
제가 했는데요.
어, 어떻게 해요? 대변인을 통해서 하나요?
아니요, 통일부한테
어,
네.
그냥
그냥 연락을 해서 네, 통일부를 치고 홈페이지가 나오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서 저희가 장관님을 섭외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laughs> 아, 해서 아, 당황하셨지만 이제 제안서 보내드릴까요?
뭐라고, 뭐라고 하던가요, 그쪽에서?
해서 제안서 보내드렸더니 한 달 뒤에 딱 그렇게
한 달 동안 감감무소식이다가.
네네네. 그래가지고 안 되는 줄 알고 있다가 한 달 뒤에 딱 그렇게 온다고 공식 후원을 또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네네.
진짜요? 공식 후원까지.
지금 이제 차례대로 빨간색 주작, 어, 파란색은 청룡, 그 다음에 노란색은 황룡, 그 다음에 하얀색은 뭐였죠?
네. 백호겠죠?
백호, 그 다음에 저 네이비 색깔 뭐죠?
네이비요? 혜택?
네, 자 이제 청랑 분들이 어 뭐야 이제 성균관 정문에서부터 대명거리까지 행진을 시작하셨습니다.
어, 노래 나옵니다. 노래 나와요. 노래 나와요.
조용히 해, 씨.
찾아봤어요, 앞에서 저분이. 자, 들으면 신나지 않나요?
신나지?
아, 가수! 아, 노래만 들어도 몸이. 아, 노래 나와요. 아.
귀여우시다. <laughs>
여기 보시면 막 유생옷을 입지 않고 그 사물패 옷을 입으신 분들도 같이 이제 흥을 돋우고 계시는데 너무 멋지다.
네. 와. 아. 야, 너 일로 와. 유소 만만해.
유독
아, 유소 간단해.
아, 간단해.
간단해. <laughs> 네.
저 만만으로 들었어요. 자꾸 뭐, 뭐가 만만하다는 건지.
아,
이게 막 노래를 틀고 이제 같이 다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신나게 행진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어느 대학교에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죠, 그죠.
성뽕이 아주 차오릅니다.
정말요?
네. 어, 율동을 하시네. 네, 지금 청랑분들이 들어갔는데 원래 경복궁 들어가려면 여기 창경궁인가요? 경복궁이죠.
창경궁.
창경궁. 창경궁 들어가려면 우리 돈 내야 되는데 우리 한복을 안 입었잖아요.
네.
지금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우리 돈이 없거든요.
야.
어?
그냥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추석 기간 동안은 무료로 관광이 가능하네.
예?
추석 기간 동안에는 무료로 관광이 가능해요.
네, 이날
들어가면 돼요.
그니까요.
공짜였어요.
중간에 왜 창경궁을 들렸을까요? 광화문까지 가는 행사인데. 어, 올라가야 되네. 아까 보신 것처럼 저의 저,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저 지금 다리 알배긴 것 같거든요.
추석 때 먹을 거 미리 뺀다 생각하세요.
<laughs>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
힘들어?
어,
갈까?
가자.
끝나버렸어요. 네, 네, 끝났는데 이제 제가 또 여기까지 왔는데 아쉽지 않냐 그래가지고 겨우 꼬셔가지고.
아, 이래서 시간이 끝난 건가요? 네.
이번 청랑 고하노라 행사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당연히 이제 성균관 대학교 학생이라면 이런 유생 문화에 대해 깊이 관심을 갖고 그러는 게 바로 이 성균관 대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갖는 기본적인 소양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봉사 시간 이십 시간을 받기 위해서
네. 네네.
봉사 시간 줘요?
네.
와, 대, 약간 꿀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 그쵸. 저도 처음에 참가자였었는데 청랑하기 전에.
봉사 시간 때문에?
그쵸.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영상학과 공구학번, 지금은 졸업생인 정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졸업생이세요?
어, 사실 작년에는 제가 현무단 단장으로 참석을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엔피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할은 장사꾼입니다.
장사꾼이요? 아, 그러면 미션 같은 거 어떤 미션 주세요?
네. 나중에는 이제 저는 홀짝 내기를 할 예정입니다.
홀짝? <laughs>
<laughs> 엽전으로. 네.
네, 고하노라 몇 번 참여하셨어요 지금까지?
저는 일 기, 삼 기, 오늘 이 번까지 사 기 참석하고 있, 총 세 번 참석했습니다.
와, 그럼 지금까지 세 번 참석하셨는데 항상 고하노라가 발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어, 그럼요. 이게 진짜 많이 발전을 한 게 처음엔 팔십 명 남짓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지금은 이백 명, 이백오십 명 정도 참석을 하고 있고요. 어, 선후배가 함께하는 고하노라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너무 작업용 멘트였나요?
아니 아니요. 그 다음 행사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뭐뭐 하셨는지.
아, 아, 광화문에서는 일단 저희가 이제 소반이랑 비답이라는 의례가 있어요. 그래서 소반이라고 임금께 상소를 바치는 거랑 비답이라 해서 답이잖아요. 그래서 임금께 답을 받는
네네. 다 받는다.
페이스북 페이지 성균관대학교 청랑을 검색해 주시어 네, <laughs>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내년에도 고하노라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한테도 감사하고, 이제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도 감사하고, 이제 스꾸디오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네.
네.
네, 같이 잘 월드 클래스가 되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대박이다.